올 시즌 대전하나시티즌에서 엄청난 득점력을 보여주면서 올 시즌 득점왕 이 위를 기록했던 티아고 선수가 전북현대 모터스로 이적했다는 소식이 방금 전 들려왔습니다. 어떤 선수인지 여러분들과 집중적으로 조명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전북현대가 오늘 보도자료를 통해 K리그에서 검증된 최고의 스트라이커인 대전하나시티즌의 티아고 선수를 영입했다라고 밝히지 않았습니까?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티아고가 어떤 선수인지 간단하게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올 시즌 기록부터 살펴볼게요. 이제 올 시즌에 티아고 선수는 등번호 이십팔 번을 달고 뛴 선수가 되겠습니다. 대전 하나시티즌의 핵심 공격 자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브라질 태생으로서 백구십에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이십팔 일생으로 되겠습니다. 최전방 중앙 스트라이커를 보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제 보시면 올 시즌에 서른여섯 경기에 출전을 해서 열일곱 골, 그리고 도움은 일곱 개를 기록을 했습니다. 옵사이드는 물론 열세 번을 기록을 했습니다만은 좀 너무 많이 준수한 것은 이천이십이 년 경남보다 이천이십삼 년 대전에서의 기록이 더 좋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예순, 예순세 개의 슈팅 중에 이제 열일곱 개 득점 전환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득점 랭킹 이 위까지 보여주면서 굉장히 준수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통산 기록을 살펴볼까요? 통산 기록? 통산 기록 보시면 일흔세 경기 나와서 서른여섯 경기, 즉 두 경기당 한 골의 득점은 하고 있다는 것이죠. 두 경기당 한 골의 득점은 하고 있다는 거고, K리그 투 경남 시절보다 K리그 원 올 시즌 대전에서의 모습이 더 뛰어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득점 포함해서 공격 포인트를 스물네 개를 기록 중인 티아고가 되겠고, 더 디테일적으로 데이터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보겠습니다. 이게 K리그 데이터 포탈이라는 데인데, K리그 데이터 포탈 보시면 열일곱 골 넣었고 일곱 골, 일곱 개 도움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 슈팅을 수, 이제 일흔한 개를 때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 스물여덟 개의 유슈팅이 기록됐어요. 그 중에 열일곱 골입니다. 스물여덟 개의 유슈팅 중에 열일곱 개의 골이 들어갔다. 이거는 진짜로 대단한 거예요. 진짜로 대단한 거고 엄청난 수치를 보여준 것이고, 열, 이제 스물여덟 개 슈팅 중에 여덟 개가 이제 블락이 됐다고 나오죠. 여덟 개가.
그러면은 이제 블록이 안 된 게 스무 개예요. 블록이 안 된 게 스무 개인데 이 스무 개 중에 열일곱 골을 넣었다는 것은 굉장히 엄청난 수치가 되겠습니다. 백구십의 높이까지 보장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록 제외하고 유효슈팅 스무 개 중에 열일곱 개를 득점으로 연결시켰다는 거. 굉장히 엄청난 피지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티아고 선수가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경합도 됩니다. 백구십이 높은 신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패스 맵도 볼까요? 패스도 보시면 삼백구십 개, 삼백구십 개의 패스 중에 키패스가 스물일곱 개입니다. 스물일곱 개고 전방으로 향하는 패스가 이제 아흔세 개가 되겠고요. 후방에서의 이제 후방에서 내려와서 볼을 돌려주는 패스가 백칠십팔 개입니다. 백칠십팔 개가 되겠고, 이 선수는 보시면 롱패스보다는 중거리 패스를, 중거리 패스보다는 단거리, 쇼트 패스를 더 선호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지 찔러 넣는 패스를 선호하기보다는 짧게 짧게 주고받으면서 만들어가는 플레이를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전북현대로서는 올 시즌에 최소 실점 일 위, 서른다섯 골을 실점하면서 최소 실점 일 위이긴 하지만 최전방에서의 공격에서의 득점력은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점은 충분히 방어가 됐지만 공격에서의 보완이 필요해서 올 시즌 끝나고 티아고 선수를 대전에서 급하게 데려온 게 아닌가. 득점감으로, 득점감으로 충분한 선수가 이 티아고 선수가 되겠습니다. 음, 티아고 선수는 올 시즌 득점 랭킹 이 위도 기록을 했습니다만은 도움 랭킹에서도 아주 준수한 활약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에서 마무리해주고 만들어가주는 플레이가 다 되는 그런 선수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고, 티아고 선수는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전북현대에서 뛴다는 것은 K리그 축구 선수로서 최고가 될 수 있는 기회다. 아시아 최고의 팀에서 뛸 수 있는 기회를 준 구단에게 정말로 감사하다라고 얘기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챔피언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는 팀으로 만들겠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K리그 데이터 포탈을 통해서 티아고 선수의 이런 활약상 정리해봤고요. 티아고 선수가 어느 선수인지 여러분들 대충 감이 오십니까? 영상이 부족했다 그런다면 죄송하고요. 영상이 좋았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티아고 선수를 향한 응원 댓글, 그리고 티아고 선수가 전북현대를 향했는데 여러분들의 의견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